안녕하세요. 진주스타부동산TV 김소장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동군 옥종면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이쪽 방면으로 저렴한 토지 찾고 계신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로, 매물이 있는 이곳은 하동군 옥종면 청룡리라는 곳으로 소개하는 우리 토지는 햇뜰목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임야 약 502평 되는 토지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라 토지의 사용가치는 좋으며 매매가는 총 3,300만원입니다. 영상은 오늘의 우리 매물이 있는 곳으로 주소지는 하동군 옥종면 청룡리이며 대략적인 위치는 화면의 표시 부분 되겠습니다. 화면을 참조하시고요. 옥종면 사무소와는 약 1.7km 차량 5분 거리이고 인근 진주시에서는 약 30km 차량으로 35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우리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사진은 항공에서 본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참고용 경계로 토지의 모양은 마치 부메랑처럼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토지 매매가도 쌉니다. 지목은 임야, 면적은 약 502평으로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 준보전산지이며 공장설립승인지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입니다. 건축을 할 수 있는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이며 방위는 진입로 쪽이 동향으로 남쪽 도로를 접한 토지입니다. 토지의 대략적인 구간별 계측거리는 사진을 참조하시기 바라며 토지 앞 도로의 폭은 약 4에서 5m로 차량은 무난하게 출입할 수 있습니다. 도로와 우리 토지의 단차는 약 1에서 2m 정도이며 사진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영상으로 우리 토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토지에는 딱히 무엇을 하고 있지 않으며 영상에서처럼 현재 잡풀들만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부메랑처럼 생겼으며 우측 날개 쪽 부분은 경사도도 높고 하여 실질적인 사용가치는 떨어지는 토지입니다. 대략적으로 사용 가능한 토지는 영상 속에 약 300평 정도이며 잔여 토지 약 200평은 추후 필요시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을 매매가에 모두 적용하였으니 덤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매매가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총 3,300만원으로 전체 502평을 환산하면 평당 약 66,000원 상당이며 사용 가능한 약 300평을 기준으로 하면 평당 약 11만원입니다. 오늘의 우리 토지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영상 속에 우리 토지 바로 앞에 있는 예쁜 건물은 햇뜰 목장으로 우리 땅 보러 오실 때 햇뜰 목장을 검색하여 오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하동군 옥종면 청룡리 소재의 저렴한 토지 매매에 대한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 언제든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의 영상 시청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주스타부동산TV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